공부하던데요, 쟤.
봐봐. 자, 생각해봐. 어떤 원이 있어?
네.
직선이 있어. 근데 이 원과 요 직선이 만나는 두 점에서 원의 그은 접선을 갖고 L1과 L2라고 얘기를 했어. L1, L2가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래. 됐지?
네.
자, 상황 잘 봐봐.
아무렇다.
원이 여기 있어. 알았지?
네.
근데 원의 중심이 1,3인 거 보이고, 그지?
네.
응. 반지름 3, 그지?
네.
1,3이고 반지름이 3이야. 그런데 어떤 선이 있어? 이런 선이 있어. 그지?
네.
요게 일단 그림을 대충 그려볼까? 1,3에 있다 그랬으니까 반지름 3이니까 x축이 마침 접했겠네? 그지?
왜요?
이게 y좌표가 3 떨어져 있는데 딱 3 떨어진 곳에 x축이 존재해야 되지 않니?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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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아무래도 특수한 상황으로 낸 문제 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풀어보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왜냐면 그냥 하니까 좀 복잡해 보이더라고. 좀 짱구로 굴리는 거야. 여기가 지금 어디야? 이게 지금 1,0인 거 보이지?
네.
여기가, 그지?
네.
오? 오? 네가 마침 또 1,0을 지나지 않아?
네.
어? 그럼 여기를 지나고 기울기가 1짜리 직선이었어.
네.
여기를 지나고 기울기가 1짜리 직선이면 자, 짱구로 굴리는 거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4,3 아닌가? 옆으로 3만큼 쭉 간 거.
네.
그치?
네.
오, 얘네들을 딱 지나가면 기울기가 1이지 않았을까?
잠깐만요. 네.
그래서 정확히 얘가 y는 x-1이지.
네.
그러면은 여기서 생긴 접선을 구하라 그랬지?
네.
여기서 생긴 접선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니?
근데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정확히 여기 아니에요?
네.
어? 아니 이거 봐봐요. 아니 그렇다니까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요거가 여기가 1,0이에요. 알았죠? 요 세 칸 올라간 곳에 원의 중심이 있지 않았어요?
네.
요거 옆으로 세 칸 나온 곳에 원이 지나는 것 중 제일 이쪽이 사이드가 나오지 않아요?
네.
여기 이쪽 사이드 이렇게 나왔고요. 근데 y는 x-1이라는 게 정확히 여기랑 여기를 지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러잖아요. 그죠? 특수한 상황.
네. 네.
그럼 요때 생긴 접선, 그 다음 이때 생긴 접선이면 정확히 이렇게 맞잖아요.
음, 네.
졸라 정확해요. 그죠? 한치의 오차가 없어.
네.
그럼 여기겠죠? 요거 어디에요? 4,0이죠?
어,
4,0이 답이겠네요. 여기 생긴 접선, 여기 생긴 접선.
어렵다.
어? 아니, 자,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이게 저 어떤 딱?
특수 상황.
특수한 상황. 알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특수 상황인지.
어떻게 알았냐고요?
네.
모르겠어서요. <laughs> 뭔 소리냐면 일반적인 그림이 아닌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왜냐면 이게 원래는 극선인 거 보여?
네.
이게 극선이잖아요. 그지?
네.
자, 효빈아 생각해봐. 만약에 있잖아. 원이 여기 이런 데 있었고 여기 어딘가에 점이
네.
아니. 점이 이런 데서 선 이렇게 접선 하나 그어놓고, 그지?
네.
접선 하나 그어놓고 이 두 개의 접점을 동시에 지나는 선이요. 이게 극선 아니었어요?
맞아요.
사실 이게 극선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극선 y는 x-1.
네.
극선 방정식 어떻게 구했었어요? 우리 요거를 a, b라고 하면 요걸 대입해서 막 구했, 그렇지, 그렇게 구했어요.
X, A, B, Y.
그지?
네.
근데 그게 여의치가 않아요. 내가 일단 봐봐. 내가 머릿속에 이게 극선이라는 상황을 알았단 말이야.
네.
근데 그걸 요 풀더니 야 잠깐만, 네가 a, b면 야 이거 좀 뭐가 좀 빡세구나.
음.
그래서 딱 생각을 하는 거죠. 혹시 풀다 보면 다른 게 나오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특수한 상황이 아닐까.
네.
마침 요렇게 떨어지는 상황이 된 거야.
네.
이해돼?
<laughs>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풀려고 봤는데 좀 빡세잖아? 그럼 대부분 특수한 상황이에요.
네.
알지?
네. 하나 더 있어요.
응?
선생님, 제 질문 있지
네,
잠깐만요.
않았죠?
뭐지?
네, 알고 있어요.
아, 이거 모르겠는데요. 이거, 아니, 이거, 이 라가 뭐예요?
요거요. 수런대로 쓰면 되지 않았을까요?
안 나오는데요.
아니, x에 대한 방정식 이름이에요.
네.
그럼 이거를 네가 쓰면 어떻게 돼요, 지금? 잠깐만.